안녕하세요. 주누스토리의 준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때 일본이 지도에서 지워질 수도 있을 뻔한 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1891년이면 아직 청일전쟁이 일어나기 전이고 서양 열강 국가들에게 여기저기 침탈당하던 청나라에조차 아직은 이기기 힘들다는 분위기를 가지고 있을 때였습니다. 1885년에는 이토 히로부미가 직접 중국 천진까지 가서 청나라 대표 이홍장을 만나 천진조약을 맺어야 했을 정도인데, 물론 10년 후 청일전쟁에서 승리한 이후에는 상황이 반대가 되어 이홍장이 늙은 몸을 이끌고 일본의 시모노세키까지 와서 그 조약을 맺어야 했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1891년은 청나라는 물론 감히 러시아에게 맞서지 못한 시기인데, 러시아 제국 황태자 니콜라이 로마노프, 훗날 러시아 마지막 황제가 되는 니콜라이 2세가 일본에서 암살 시도를 받게 됩니다. 당시 러시아 황태자는 시베리아 횡단철도 기공식에 참석하기 위해서 러시아 함대를 이끌고 철도의 종점인 블라디보스톡으로 가는 길에 아주 잠시 일본에 들렀는데, 당시 약소국 일본은 서양 열강 중에서도 아주 강대국인 러시아 황태자를 극진히 대접했습니다. 러시아 황태자가 인력거를 타고 관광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일이 벌어졌습니다. 경비를 맡았던 경찰관 스다 산조가 갑자기 경찰 칼을 뽑아서 니콜라이 황태자 향해서 휘둘리며 중상을 입혔습니다. 상처를 입은 황태자는 놀라 인력거에 뛰어내려서 골목으로 도망가려 하자 스다 경찰은 황태자를 쫓아가 마무리를 지으려고 했는데, 이때 인력거꾼 무타이 하타 지사부로가 스다의 발을 걸고 다른 인력거꾼인 기타가이치 시타로는 스다가 쓴 경찰 칼을 주워서 스다를 베었습니다. 인력거꾼들 덕분에 시간을 벌 수 있었고 다른 경찰들이 와서 스다를 붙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니콜라이 황태자는 이때 오른쪽 머리에 9cm가량 찢어져서 피를 흘렸는데, 이때 만약에 황태자가 죽었다면은 일본은 지도에서 지워질 수도 있을 법한 일로 칼부림이 난 지역 이름을 따서 오스 사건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1914년 1차 세계대전이 벌어진 것도 오스트리아 황태자 살해사건을 명분으로 해서 전쟁이 발발하였고, 당시 일본은 근대화 초기 단계여서 러시아와는 도저히 전쟁할 힘이 없었습니다. 전쟁이 아니더라도 거액 배상금이나 영토 할양을 요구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주 촉각을 곤두세웠는데요. 다행히 러시아 황태자는 죽지 않았고 호텔로 돌아가는데, 이때 메이지 일왕은 아들 3명을 데리고 황태자가 머물고 있는 도키와 호텔로 가서 문병과 사과를 했습니다.
일왕까지 나선 마당에 일본의 민관을 가리지 않고 온갖 수단을 동원해서 아주 필사적으로 러시아에 싹싹 빌면서 사죄를 했는데요. 외무 대신이었던 아오키 슈조와 내무 대신이었던 사이고 주도가 책임을 지고 물러나고 일본 학교들은 휴교를 하고 신사, 절, 교회에서는 황태자의 회복을 비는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하는 짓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아주 황당한 일이 벌어졌는데 하타케야마 유코라는 일본 여성이 교토에서 그 목숨을 끊어 니콜라이 황태자에게 사죄하는 일까지 생겨났습니다. 당시 일본 언론에서는 이 여성을 그 나라를 구한 열녀라며 매우 찬양했습니다. 또한 황태자 습격사건 당시 황태자를 도운 인력거꾼 2명 무카이 하타 지사부로와 기타가이치 이치타로는 러시아 군함에서 훈장을 받고 선상 파티에 참석하고 국빈으로 초청받기도 하였습니다. 이들은 러시아 정부와 일본 정부로부터 훈장과 막대한 상금을 받았지만은 13년 뒤 상황은 정반대가 되었습니다. 러일 전쟁이 벌어지자 러시아를 도왔다고 매국노 취급을 받아 집단 이지매를 당했으며 게다가 러시아 혁명으로 러시아가 없어지자 연금으로 받던 보상금도 끊기고 결국에는 가난에 시달리다가 죽었습니다. 한편 이 일을 일으킨 범인 스다는 당연히 경찰에서 파면되었고 재판을 받아 무기징역에 처했지만은 홋카이도에 있는 아바리시 형무소에서 급성 폐렴으로 사망하였는데 감옥에 간 지 얼마 되지 않아 죽었기 때문에 일본 정부에서 죽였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오스 사건 당일 황태자가 입었던 셔츠는 지금도 보존이 잘 되어 있는데요. 이 셔츠에서 나온 DNA를 분석할 수 있게 되었고 1917년 황제 자리에서 물러난 니콜라이 2세는 10월 혁명으로 체포 감금되었고 한 주택의 지하실에서 황제와 그의 일가족이 몰살당하고 매장이 되었는데 이때 황제의 일부 가족이 살아남았다는 소문이 돌기도 했고 이 내용으로 영화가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매장된 유골에서 나온 유전자와 오스 사건의 셔츠에 묻어있던 유전자를 대조해서 일가족 모두가 당시 처형된 것으로 공식 확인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러시아 황태자 암살 미수 사건, 오스 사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이야기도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